자, 요번엔 천천히 필기하면서 들어도 됩니다. 필기하세요. I want I want my assignment. I want my assignment blank by tomorrow. 뭐 이런 문장이 있다 치자. 우리식으로 하면 나는 나의 과제를 내일까지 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객관식이다 이거야 이게. 일 번에 do, 이 번에 to do, 삼 번에 doing, 사 번에 done. 뭐 이렇게 나왔다 이거야. 오 번도 쓸까? 오 번에 뭐 having done 뭐 말도 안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일, 이, 삼, 사, 오 번이 있어. 그러면 어, 답을 몇 번으로 할래? 일 번 손 들어봐. 이 번 손 들어봐. 이 번. 삼 번 손 들어. 사 번. 오 번. 음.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건 답이 될 수 없어요. 왠지 아니? 나는 내 과제를 내일까지, 과제는 사람에 의해서, 나에 의해서 행해지는 대상이에요. 아까 얘기했지, 목적어가 사물일 때 피피 쓴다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사실은 want 뒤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기 때문에 사실은 to be done이 정답입니다. To be done이 정답이에요. 근데 영어에서는 to be를 생략하는 게 더 좋죠. being이나 to be는 보통 많이 생략하죠. 네, 이것만 써요. 그래서 나는 내 과제가, 내 임무가 내일까지 행해지는 것을 바랍니다. 끝마쳐지는 것을 바랍니다. 완결되어지는 것을 바랍니다. 꼭 알아둬야 돼, 이거. 오답률 높아. I want my assignment to be done by tomorrow. 근데 I want my assignment done by tomorrow로 알아두세요. To be done인데 done을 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소영이의 질문, 미래 완료 시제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어, 잠깐 다뤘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날 거야. 미래 완료 시제는 미래 완료 시제는 생긴 모양새가 will have 피피예요. have 피피는 현재 완료잖아. 근데 여기 미래 will이 들어가서 미래 완료가 된 거야. 미래 완료 시제는 언제 쓰느냐? 미래의 특정한 시간까지의, 특정한 시점까지의 동작의 완료를 가상하거나 상상할 때 써요. 그래서 군대 제대에는 그런 문장을 했었는데 이번엔 다른 문장으로 해보자. 요건 좀 중요하니까 요 시, 내년 이맘때쯤이면 한 번 더 써보자. By this time next year가 내년 이맘때쯤이면요. By this time next year. 내년 이맘때쯤이면 my father, 나의 아버지가 남북 이산가족 하는 거야. 나의 아버지가 에, 할머니를 뵙게 될 텐데. 그러면 어떻게 쓰니? 내년 이맘때가 아직 안 왔어요. 그렇지만 미래 특정, 시- 특정한 시간까지의 동작의 완료를 가상하는 거야. 그렇지만 내년 이맘때가 왔다고 생각하고 표현하는 거야. 음. 내년 이맘때쯤이면 나의 아버지는 만나게 될 거야. Will have met이 되는 거야. 그래서 will have met. Will have met. 그 여러분 부모님들은 그런 걸 기억하고 있어요. 이산가족 상봉 이런 거를. 그러니까 그 어떤 사람이 뭐 부모님하고 삼십 년, 사십 년 헤어져 있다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다섯 살짜리가 마흔 살 되고 마흔다섯 살 돼서 엄마 아빠는 할머니가 됐겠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죠. 예. 그만큼 전쟁이란 게 사람만 죽고 죽이는 게 아니고 가족들마저도 헤어지게 해놔요. 행방불명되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북한에서 이제 전쟁을 시작해서 남한을 적화시키면서 군인이 모자르니까 강제로 남한에 사는 어, 젊은이들을 강제로 의용군으로 끌고 갔어. 인민군으로. 그거 거부하면 죽이니까 갈 수밖에 없지, 그지? 그래서 인민, 어쩔 수 없이 인민군에 입대해서 어, 내 형제, 자매를 죽이는 역할을 했던 분들도 계시지. 그런 분들도 어, 북한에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국군포로가 뭐 팔만 명인가 되는데 북한에서 안 내놨어. 필요 없다고. 그래서 북한에서 뭐 아오지 탄광 이런 데서 뭐 그 막장에 들어가서 탄 캐던 캐시던 분이 탈북해서 어, 우리 그 가족을 상봉한 경우도 있고 그래요. 아무튼 by this time next year, 내년 이맘때쯤이면 내 아버지는 어, 만나게 될 거야. 할머니가 뭐야? Will have met. 할머니 얘기해봐.
그런.
어, grandmother, grandmom, grandmother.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어, 크리스마스 지났잖아요. 근데 by Christmas 그러면 뭐냐? 크리스마스 때쯤이면 그러면 어휴, 십, 십, 십일 개월 넘게 남아 있는 거야 지금. 음. 이 이천이십사 년 크리스마스를 얘기하는 거야. 이런 때는. 지난 건 아니야. 지난 건 과거니까. 그래서 by Christmas 그러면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이런 얘기야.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나는 I will have been forty years old. 선생님, 해가 바뀌면 나이가 느는 거지 크리스마스 때 어떻게 나이가 늘어요? 아니지. 미국이나 유럽 같은 나라는 만으로 하니까 자기 생일 지나면, 자기 생일이 십이월 뭐 이십오 일이면 그걸 지나야지 이제 나이를 먹는 거잖아. 만 나이로 하니까 외국은. 우리나라도 이제 지금은 만 나이로 하고 있죠. 그래서 by Christmas I will have been forty years old 그러면 올해 크리스마스쯤이면 내가 어 마흔 살에 접어들어 뭐 그렇게 했지. 그래, 여기까지 하자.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